네. 안녕하세요. 문화재청이 후원하고 과천시가 주최하는 2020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 활성화사업 10일 도전 키즈민요. 오늘 11월 2일부터 11월 13일까지 2주 동안 과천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 친구들. 오늘부터 이곳 경기소리 전수관에서 민요를 배워볼 건데 2주 동안 키즈민요를 함께할 옹이야 쌤이에요. 안녕 안녕. 그리고 우리 민요를 같이 배워볼 아리랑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키즈민요의 귀염둥이들 아리랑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키즈민요의 둘째 강태영입니다.
우와, 만나서 반가워요. 그럼 다음 친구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키즈민요의 막둥이 이채입니다.
우와, 만나서 반가워요. 다음 친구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키즈민요의 첫째 이수희입니다.
우와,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네, 이곳 경기소리 전수관은요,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31호 경기민요의 예술성과 명맥을 이어나가는 곳입니다. 임정란 보유자 선생님과 많은 제자들이 함께 경기소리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 나가는 곳입니다. 친구들, 근데 혹시 경기민요가 어떤 건지 알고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
경기민요는 옛날 옛적부터 사람들에게서 전해져서 불려져 내려오는 노래예요. 오늘 경기민요 중에 아리랑을 배워볼 건데 아리랑은 각 지역마다 다양하게 있어요. 경상도에는 밀양아리랑, 전라도에는 진도아리랑, 이 대표적인 아리랑이에요. 오늘 배워볼 아리랑은 어떤 지역의 아리랑인지 아는 사람?
강원도예요?
강원도도 대표적인 아리랑이 있는데 그 아리랑은 정선 아리랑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쉽게도 오늘 배워볼 아리랑은 아니에요. 다른 친구가 한번 맞춰볼까요?
저요! 혹시 경기도 아리랑인가요?
네, 맞았어요. 오늘 배워볼 아리랑은 경기도를 대표하는 아리랑, 본조 아리랑이라고도 해요. 오늘 이 아리랑의 후렴과 1절, 2절을 모두 배워볼 건데 우리 아리랑 친구들이 같이 불러주고 옹혜아 쌤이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쭉 불러줄 거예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우리 친구들도 같이 따라 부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아리랑 후렴부터 지금 옹혜아 쌤이 불러주도록 할 거예요. 아리랑의 후렴을 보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라는 가사가 있을 거예요. 그 가사를 나눠서 옹혜아 쌤이 먼저 불러줄게요. 옹혜아 쌤이 부르는 동안 우리 친구들은 마음속으로 조그맣게 따라 불러주면 돼요. 그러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까지만 옹혜아 쌤이 먼저 불러줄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여기까지 우리 아리랑 친구들이랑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라는 가사를 옹혜아 쌤만 먼저 불러줄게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여기까지 아리랑 친구들이랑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좋아요. 그러면은 아리랑의 후렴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좋아요. 잘했어요. 아리랑의 후렴을 잘 들어보면 중간에 요렇게 산을 그리는 음도 있고 마지막에 번개 모양을 그리는 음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불러주면 선생님이 그 모양을 표시해 줄게요. 이 모양을 잘 보면서 부르면은 노래를 좀 더 쉽게 따라 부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 우리 한 번 더 크게 불러봅시다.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좋아요. 이렇게 산 모양과 번개 모양이 어디에 나오는지 잘 파악했나요? 네, 그러면은 아리랑의 후렴을 이렇게 해서 배워보았고요. 이제 아리랑의 1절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아리랑의 1절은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라는 가사예요. 아리랑의 1절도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 반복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먼저 옹혜아 쌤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여기까지만 불러보도록 할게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여기까지 우리 아리랑 친구들이랑 같이 큰 목소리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네, 잘했어요. 여기에도 보면은 산을 그리는 부분과 번개 모양을 그리는 부분이 잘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라고 하는 가사를 옹혜아 쌤만 불러보도록 할게요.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여기까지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잘 기억해 두었다가 아리랑 친구들이 부를 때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볼게요. 그럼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부분 아리랑 친구들 큰 목소리로 불러볼게요. 시작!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네, 좋아요. 이렇게 해서 아리랑의 1절을 나눠서 배워보았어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잘 따라 부르고 있는지 선생님이 다 듣고 있으니까 큰 목소리로 아리랑 친구들이랑 같이 따라 불러볼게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1절 큰 목소리로 불러볼게요. 시작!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좋아요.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1절을 다 배워보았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2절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 2절은 1절과 선율은 똑같고 가사만 다르게 되어 있어요. 2절의 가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라는 가사예요. 그러면 2절도 나눠서 짧게 옹혜아 쌤이 먼저 불러주도록 할게요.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여기까지만 우리 친구들은 마음속으로 따라 불러보는 거예요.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여기까지 우리 아리랑 친구들이랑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여기까지 옹혜아 쌤이 먼저 불러주도록 할게요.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여기까지 아리랑 친구들이랑 잘 따라 불러볼게요. 준비 시작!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네, 잘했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도 2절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시작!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부른다. 우리 친구들 후렴이랑 1절, 2절 다 기억나죠?
네!
그러면은 친구들 우리 같이 후렴 1절, 후렴 2절, 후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키즈민요 친구들도 큰 목소리로 같이 따라 불러봅시다. 준비됐나요?
네!
그럼 큰 목소리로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1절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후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2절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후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우리 친구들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큰 목소리로 잘 따라 불러주었을 거라고 믿어요. 친구들, 근데 지금 선생님이 치고 있는 이 악기의 이름이 뭔지 알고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네, 이 악기의 이름은 장구라고 해요. 악기의 이름이 뭐라고요?
장구.
네, 좋아요. 이 장구는 어떤 악기든 민요든 절대 빠질 수 없는 악기예요. 이 악기를 오늘 친구들도 치는 법을 알려줄 건데 친구들 앞에는 이 장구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쉽게 무릎으로 칠 수 있는 무릎 장단을 알려줄 거예요. 무릎 장단은 어떻게 치냐?
우리 친구들의 무릎에 두 손을 올리고 준비됐나요?
네.
무릎에 장단 손을 올리고 양손을 같이 치면 덩이라고 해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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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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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양손을 치면서 입으로 덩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구음이라고 해요. 이 구음도 같이 해줘야 친구들이 기억에 더 확실하게 남으니까 입으로도 덩이라는 구음을 같이 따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양손을 같이 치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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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오른손. 오른손은 덕이라고 해요. 덕. 해볼까요? 덕!
덕!
같이 치면서 따라해볼게요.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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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양손을 같이 쳤을 때는 덩이라고 하고 오른손을 쳤을 때는 덕이라고 해요. 발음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헷갈리지 않게 양손은 덩, 오른손은 덕이라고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왼손, 왼손은 쿵이라고 해요. 따라해볼까요? 쿵!
쿵!
같이 치면서 따라해볼게요. 쿵!
쿵!
한 번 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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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어요. 친구들, 양손은 뭐라고 했죠?
덩!
그렇죠. 덩! 오른손은?
쿵,
덕!
네, 오른손은 덕이에요. 오른손은 덕.
덕!
왼손은 뭐라고 했죠?
쿵,
쿵!
그렇죠. 왼손은 쿵. 따라해볼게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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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은 덩.
덩!
오른손은 쿵. 오른손은 덕.
덕!
왼손은 쿵.
쿵!
잘했어요. 이렇게 해서 덩, 덕, 쿵을 헷갈리지 않고 잘 기억해 두고 있으면 오늘 이 장단을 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배워볼 장단은 아리랑의 장단, 세마치 장단이라고 해요. 무슨 장단이라고요?
세마치 장단.
네, 좋아요. 오늘 세마치 장단을 배워볼 건데 세마치 장단의 구음은 덩, 덩, 덕, 쿵, 덕이라고 해요. 같이 따라해볼까요? 덩, 덩, 덕, 쿵, 덕. 시작!
덩, 덩, 덕, 쿵, 덕.
네, 좋아요. 우리 유튜브 친구들도 보고 따라할 수 있게 천천히 다시 한 번만 구음으로 따라해볼게요. 덩, 덩, 덕, 쿵, 덕. 시작!
덩, 덩, 덕, 쿵덕.
네, 좋아요. 이 장단을 이제 무릎에다가 손을 올리고 같이 쳐보도록 할 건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옹혜아 쌤이 천천히 알려줄게요. 덩을 두 번, 그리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번갈아서 쳐주면 돼요. 덩, 덩, 덕, 쿵, 덕. 우리 친구들은 무릎에 손을 올리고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덩, 덩, 덕, 쿵, 덕. 시작!
덩, 덩, 덕, 쿵덕.
네, 잘했어요. 이 장단을 4번 반복해서 끊지 않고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시작!
덩, 덩, 덕, 쿵덕. 덩, 덩, 덕, 쿵덕. 덩, 덩, 덕, 쿵덕. 덩, 덩, 덕, 쿵덕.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속도를 조금 빠르게 올려서 해보도록 할게요. 덩, 덩, 덕, 쿵, 덕. 이렇게 해서 총 4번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시작! 덩, 덩, 덕, 쿵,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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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장단이 세마치 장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장단이라고요?
세마치 장단.
네, 좋아요. 이 세마치 장단을 잘 기억해 두고 우리 아까 배웠던 아리랑이랑 같이 쳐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먼저 장단을 쳐주면 선생님이 노래를 불러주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는 아리랑의 후렴만 한번 장단과 같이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도 무릎 장단을 치면서 옹혜아 선생님의 노래에 맞춰서 세마치 장단을 쳐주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무릎 장단을 신나게 한번 쳐주세요. 아리랑의 후렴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세마치 장단에 아리랑을 쳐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아리랑 친구들이 1절을 부르고 옹혜아 쌤이 1절에 장단을 쳐보도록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노래 부를 준비 됐나요?
네!
그러면 1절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큰 목소리로 불러주세요. 준비, 시작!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네, 친구들, 우리 세마치 장단 덩, 덩, 덕, 쿵덕이라고 배웠는데 선생님이 치는 게 잘 들리나요? 네, 이렇게 해서 아리랑의 후렴 1절, 2절 그리고 세마치 장단의 덩, 덩, 덕, 쿵덕까지 배워보았는데 우리 친구들 같이 잘 따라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도 큰 목소리로 노래도 따라 불러주고 무릎 장단도 신나게 같이 치면서 아리랑 친구들이랑 아리랑의 후렴 1절, 2절, 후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불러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노래 크게 부를 자신 있나요?
네!
무릎 장단도 신나게 칠 자신 있나요?
네!
그러면은 우리 신나게 아리랑의 후렴 1절 후렴 2절 후렴까지 쭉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친구들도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주세요. 준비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1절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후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2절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희망도 많다.
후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이렇게 해서 아리랑의 후렴과 1절, 2절 그리고 아리랑의 세마치 장단까지 배워보았는데 우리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아리랑의 후렴 1절, 2절 세마치 장단까지 까먹지 않고 잘 기억해 두고 있다가 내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내일은 군밤 타령과 자진모리 장단을 배워볼 거예요.
오늘 아리랑의 후렴 1절, 2절 그리고 세마치 장단까지 배웠던 거 까먹지 말고 내일 11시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얼씨구!
좋다!
안녕!